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오늘 NHN벅스 방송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번호는 104200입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제가 어제 방송 드리려고 했다가 방송을 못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방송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NHN벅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15,000원, 정확히 지금 지지를 잘 해주고 있어요. 15,000원대 지지해주고 있고 17,500원 이 두 곳, 제가 지지선 체크해드린 거 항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15,000원 부근에까지 빠졌다가 다시 반등해서 올라갔죠. 제가 여기 지지선으로 계속 체크해드렸죠. 몇 날 며칠을. 여기가 정확한 지지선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 이탈하면은 비중 축소는 확실히 좀 필요해요. 근데 강하게 반등을 해서 다시 15,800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은 크게 걱정이 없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장이 또 안 좋았어요. 장이 코스피 코스닥 장이 조금 이제 많이 안 좋으면서 주가가 좀 하락하긴 했는데 일단 개인 물량이 어제는 좀 많이 받아먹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관계랑 외국인은 좀 매도를 많이 한 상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NHN벅스는 제가 모멘텀이나 이런 향후 추후 상승 가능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피드백을 드렸죠. 요번에 이제 오늘 도토리 페스티벌 아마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얼마나 이제 NHN벅스의 파급력을 불러올지는 추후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모멘텀 한번 일단 말씀드릴게요. NHN벅스. 우선은 싸이월드 관련주 분류가 되고요. 싸이월드 관련 수혜주 중에 최대 수혜주다. 왜냐하면은 싸이월드랑 벅스랑 어쨌든 밀접한 관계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싸이월드가 이 오픈을 언제 할지 안 할지 이게 조금 궁금해요. 근데 아무튼 좋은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기사가 나온 부분인데요. 싸이월드 측 놀면 뭐하니 도토페 후 트래픽 5배 이상 증가. 이게 뭘까? 일단 MBC 놀면 뭐하니 오늘 방송합니다. 그래서 도토리 페스티벌 개최 2000년대 싸이월드 미니홈피에서 큰 인기를 모은 BGM 음악 무대를 선보인다. 그래서 사실 좀 MBC가 좀 밀어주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도토페 했기 때문에 오픈을 조만간 저는 할 거라고 <laughs> 생각해요. 제 예상이 거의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무대 에픽하이 성시경 윤하를 비롯해 써니힐 아이비, 양정승 앤 노누, 그리고 KCM, 수스윗 등과 함께 프로젝트 그룹 토요테가 참여한다. 그래서 이에 서비스 재개를 앞둔 싸이월드 홈페이지 트래픽이 요동치며 화제를 모았다라고 하는데요.
싸이월드를 운영하는 싸이월드 Z는 14일 MBC 놀면 뭐하니 도토페가 시작되면서 싸이월드 트래픽이 평소 5배 이상 증가했다고 밝혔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 400만 명 넘게 들어갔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1000만 명 이상은 지금 이거 좀 싸이월드 이용하지 않을까 저 그렇게 생각해요. 뭐 안에 들어간 메타버스 이런 건 그 후에 얘기고 일단은 BGM이 중요합니다. BGM. 일단 도토페 관련 스틸컷이 놀면 뭐하니 플러스의 공식 SN 등에 공개되면서 시청자 호기심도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 싸이월드 Z 측은 이 부분이 우리는 제일 중요한 거예요. 도토페 효과로 국내 대표 기업들의 미니홈피 입점도 늘어나고 있고 대표 브랜드들이 싸이월드 재오픈에 맞춰 브랜드 미니홈피 등을 노출할 수 있도록 협의 중이다. 제발 좀 잘 됐으면 좋겠다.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여기 뭐 메타버스의 편의점 뭐 아니면은 뭐 놀 수 있는 것들 다 뭐 들여온다고 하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후. 우선적으로 일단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한번 보시면 거래량이 뭐 크게 딱히 없어요. 별로 없는데 일단 정확히 제가 봤을 때는 그냥 15,000원대 유지를 정확히 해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수급이 떨어졌다 갑자기 수급이 굉장히 크게 들어온 부분이 포착이 돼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도 거래량이 이제 터져주면서 수급이 올라간 부분이에요. 아무튼 갔다가 여기서 이제 계단식 흐름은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이 없는 거는 여기서 세력들이 그냥 주가 조정하고 밑에서 다시 물량 받아먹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패턴은 굉장히 좋아요. 상승 패턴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도토페가 이제 그 얼마나 대중들의 관심을 많이 받을지에 따라서 향후 주가 흐름이 우상향으로 갈지 아니면 이 15,000원과 17,000 부근에서 횡보하면서 주가가 흘러갈지는 뭐 추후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일단은 NH 싸이월드 관련주 중에 수혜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도토리 페스티벌 그리고 싸이월드 오픈하고 나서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은 분명히 있어요. 재료 소멸로. 하지만 실적 반영 제일 중요한 부분이다. 실적 반영은 왜 중요하냐? 일단은 도토페를 하고 싸이월드 오픈함으로써 BGM이 벅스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 그러면은 벅스에서 도토리 가지고 싸이월드 음악을 사면 벅스에서 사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 매출 부분들이 향후 크게 증가 예상. 그럼 실적이나 매출 부분이 크게 증가하는데 이거를 빗대서 싸이월드가 굉장히 전성길 때 매출액이 1일 매출액이 1억이 넘었었다. 이 효과가 충분히 저는 NHN 벅스에서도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너무 불안해 하시지 마시고 우선은 보유하시면서 오히려 이렇게 떨어졌을 때 기존에 뭐 22,000원, 25,000원 물리신 분들은 이 부분 때 물량을 모아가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 딱 눌림목 저점이기 때문에 물량을 어느 정도 모아간다면 충분히 상승 구조로 우리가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좀 생각이 들고요. 지금 주가가 생각보다는 많이 올랐어요. 4,965원짜리가 27,350원이면 432%가 올랐거든요. 올랐다가 이렇게 조정받는 거는 당연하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조정받아도 금액대가 그렇게 낮지 않은 금액대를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보시면 낮지 않은 금액대를 지지를 정확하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아래 61선도 있고 121선도 아직 있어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시지 마시고 이 아래에서 물량을 좀 모아 가야 되는데 지금 이게 눌림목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그리고 도토리 페스티벌 이후에 이 주가가 싸이월드 오픈 후에 어떻게 주가가 우상향 흐름으로 갈지 아니면 이 자리에서 그냥 횡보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파악을 잘 하셔가지고 아래에서 물량을 모아 가시던지 아니면은 조금 더 지켜보다가 주가가 향후 좀 우상향 패턴으로 갈 때 모아 간다든지. 근데 NHN벅스 같은 거 유동주식수가 얼마 없죠. 같이 볼게요. NHN벅스 이렇게 보시면 유동주식수가 680만 주밖에 없어요. 일단 NHN이 그 보유지 지배구조는 굉장히 좋아요. 대주주가 거의 50% 가까이 차지하고 있으면 이 주가가 뭐 경영상이나 이런 거에는 크게 흔들릴 필요가 없는데 유동 주식수가 680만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번에 빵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급등락이 굉장히 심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재료 소멸을 했다면 지금보다 더 떨어져서 61선하고 121선까지도 충분히 떨어졌어야 될 종목이에요. 근데 싸이월드 오픈이 미뤄지고, 그리고 도토페도 이제 유재석 씨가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고 나서 어쨌든 간에 좀 이게 미뤄졌잖아요. 연기가 됨으로써 재료 소멸이 되려고 했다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간에 정배열 형태의 흐름으로 좀 가주려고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지켜보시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NHN벅스 같은 경우에 15,000원 구간을 지지를 정확히 해주는지 안 해주는지에 따라서 차후 주가 상승이나 하락 이런 게 결정이 될 것이다, 이렇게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NHN벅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방송 드리도록 하겠고요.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질문 남겨주시면 질문 통해서 다음날 방송 때 다시 한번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방송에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